지금 일곱 시 삼십 분쯤 됐고요. 온 동네가 구름인지 안개인지 모를 것으로 뒤덮여 있습니다. 비가 내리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할 정도로 되게 얇은 이슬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고요. 어, 이 동네는 <laughs> 와, 반쪽에서는 거위들이 꾀꾀 거리고요. 이쪽에서는 멍멍이가 멍멍거리고요. 도로에는 닭들이 이리저리 뛰어다니고요. <laughs> 아, 너무 잘 잤어요. 어제 열 시도 안 돼서 잠이 들었는데 일어나고 나니까 일곱 시가 넘은 거예요. <laughs> 저 여행하면서 이렇게 푹 잔 거 처음이에요. 어, 제가 잔 그 방이 무슨 캐빈 같았어요. 나무로 만들어진 나만의 어떤 산장 같은 느낌이었어요. 불을 끄니까 정말 새카맣게 아무것도 안 보였고요. 잠을 자는데 아무 소리도 안 들리고 들리는 건 은은하게 들리는 그 물 흐르는 소리. 그래서 정말 잘 잤습니다. 아, 정말 잘 잤다. 와. 그리고 그 좋은 기분 이어받아 그냥 걷고 있어요. 이쪽에 조그만 길이 보이길래, 와, 정말 안 보인다 아무것도. 이쁜 나팔꽃도 있네. 일로 가도 되겠죠? 아, 길이 계속 이어지네. 아, 기분 정말 좋다. 닭하고 거위네. 아침부터 일을 많이 하시네요. 일 아침부터. 와, 근데 정말 앞에가 안 보여. 아, 일로 가도 되고 일로 가도 되고 저까지만 갔다 와봅시다. 아마 햇빛 쬐었으면 이런 모습은 못 봤겠죠. 어쩌면 이거보다 더 이뻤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이 모습이 너무 예뻐요.
음, 지도를 보니까 이쪽으로 돌아서 가는 길이 있네요. 그래서 지금 돌아서 큰 길로 나가서 <laughs> 여기보다는 큰 길 나가서 숙소로 돌아가면 될 것 같아요. 큰 길 만났습니다. 한 이십 분 걸은 것 같고요. 기분 좋은 아침 산책이었습니다. 아침이 왔습니다. 팬케이크 많고요. 뭐 계란도 있어요. 그리고 바나나. I came from to 사파, uh, Ha Giang by bus, and uh, it was very nice Ha Giang.
Mhm.
But now I don't know the weather.
Yeah.
Yeah.
Ô chào.
Ciao.
Mẹ ô chào mọi người.
자, 팬케이크를 깔고 계란을 <laughs> 케찹을 조금, 케찹인가? 아, 케찹이 아니군요. 핫소스. 약간 정제되지 않은 이 거뭇거뭇한 설탕을 조금 뿌려 접어서 잘라서 먹으면 되겠죠? 칼이 안 들어요. 안 잘려. 이게 잘리는 건지 끊는 건지 모르겠어요. So, did you sleep well?
Um, no, not too much.
No? Why?
Um,
<laughs> 비가 와요. 음, 오늘 하루 종일 비 올 것 같고요. 내일도, 내일 모레도 계속 계속 비가 내릴 것 같아요. 원래 계획은 여기 한 바퀴 뺑 돌아보려고 했었는데, 음, 비가 와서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뭘 할지 모르겠어, 오늘. <laughs> 지금 시간 열두 시고요. 아침 아니에요. 아침보다 더한 것 같아, 안개가. 구름인가? <laughs> 그리고 사실 이슬비도 조금씩 내리고 있고요. 계속 숙소에 있자니 좀이 쑤셔서 나왔습니다.
숙소에서 그 북쪽으로 한 이십 분 정도 걸어온 것 같아요. 그랬더니, 음, 역시 동굴이 있네요. 어, 숙소에서 동굴 가보라고 해가지고 온 건데, 음, 아무도 없고 <laughs> 불도 안 켜져 있고 <laughs> 들어가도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laughs> 여기 전기 시설이 돼 있는 거 보면 분명히 불을 켜는 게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큰 동굴은 아닌 것 같아요. 요 앞에가 끝인 것 같아. 여기가 다야. <laughs> 깊은 동굴이 아니라 그냥 약간 파인 동굴. 저기가 입구. 뭐 이쪽으로 통로가 있긴 한데, 어, 이쪽으로 통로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저 안에서, 어, 물소리가 들리거든요. 네, 물이 흐르는 소리가 들리는 걸 보면 저 안쪽으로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긴 하지만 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여기서 조금 쉬었다가, 음, 다른 길로 해서 이번에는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하, 아까는 저쪽에서 왔고요. 이제 이쪽으로 내려가 볼게요. 어, 여기는 옛날에 지어진 교회예요. 프랑스 점령 시기 때. 완전 폐허네. 근데 그 폐허의 분위기가 지금 이 날씨랑 너무 잘 어울려요, 지금.
어디가 정문인지도 모르겠고요. 그냥 멋지네요. 음, 여기는 이렇게 아치형으로 뭔가 이렇게 문이었겠죠, 이렇게. 안쪽은 다 부셔졌는데, 와, 저 벽면에 타고 내린 저 나무의 뿌리. 일부러 차를 타고 와서 여기를 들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살짝 가다가, 걸어가다가 들리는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도대체 이게 옛날에는 어떤 모습이었을지 정말 궁금하다. 근데 보면 볼수록 너무 이뻐요. <laughs> 이 부셔진 내부가 너무 이뻐요. 여기 분위기 최고. 오늘 날씨랑 어우러져서. 그리고 여기 들어오면 입구 쪽에 그 레드자오 분들이 막 물건을 많이 팔아요. 근데 저한테는 왜 아무런 관심을 안 보일까요?
Hàn Quốc. Hàn Quốc à? Buy something?
No.
Buy something souvenir.
Bye. 어, 이 근처 와서 점심을 먹으려고 했는데 식당이 하나도 없네요. <laughs> 뭐가 좀 있을 줄 알았는데. 이제 돌아갑시다. 아까 저 위에서 봤고요. 빙 돌아서 여기 아까 교회 보고 이쪽 밑으로. 지도를 보니까 이 밑으로 내려가는 게 좀 나을 것 같더라고요. 지금 걸은 지 한 1시간 삼, 사십 분 된 것 같아요. 가다가 식당 있으면 밥 먹고 <laughs> 배고파. <laughs> 프리. 화장실이 가고 싶긴 했어. 되게 잘 꾸며놨다, 화장실을. 화장실도 이뻐. 게다가 오, 깨끗한가? 우와, 완전 이거 호텔 수준인데 화장실이? <laughs> 전망도 있어. 물론 안 보이지만. 자, 볼일을 보고 화장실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팁박스 있네. 팁도 넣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하게 해결했습니다. 근데 여기 화장실이 뭐 카페가 있는 것도 아니고 되게 이쁘게 해놨어요. 뭐지? 여기 날씨 좋을 때 와서 보면 전망도 되게 좋을 것 같단 말이죠.
Tree house with lovely view. 아, 그냥 이건 만들어놨나 봐요, 누가. 공짜 화장실에 lovely view까지, 천막까지. 정말 저런 칭찬하고 싶다. 아, 여기 커피 가게가 있는데 내가 필요한 건 커피가 아니라 밥이란 말이야. <laughs> 허브티 한 잔 서비스 받았고요. 어, 맛있다.
Can you more?
저또 아, 분위기는 뭐 이렇습니다.
Yeah.
오, 의외로 너무 <laughs> 이쁘게 나와서. 자, 볶음밥 이렇게 이쁘게 양도 되게 많아요 나왔고요. 계란 후라이도 이렇게. 음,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맛이 없어요. 그 맛이 없다는 게 뭐 요리된 그 맛이 아니라 정말 아무런 맛이 안 나요. 밥맛하고 여기 들어가 있는 야채 맛하고 여기 옥수수가 들어가 있거든요. 옥수수 맛하고 그게 다예요. 음, 짜지도 않고 정말 얘들 맛만 나요. 어제 제가 저녁 먹으면서 그런 얘기 했을 거예요. 음식에 특별한 맛이 없다고. 특별한 맛이 없고 다 그냥 재료 본연의 맛이 느껴져요. 그냥 소금 간만 한 그 음식 본연의 맛만 난다고 제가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이것도 그래요. 정말 뭐 볶음밥에서 맛볼 수 있는 그런 뭐 풍미 하나도 없어요. 음? 근데 이게 먹을수록 괜찮다. 왜 아무 맛이 안 나는데 맛있지? 신기하다. 근데 계속 씹을수록 여기에 들어가 있는 그 야채, 옥수수, 밥의 느낌이 그대로 느껴져요. 음. 음. 밥 맛있게 먹고 나가려고 하는데 여기 사장님이 정원 이쁘다고 구경을 하고 가래요. <laughs> 그래서 지금 아, 숙소도 같이 하시는구나.
That's me.
아, 오, 이런 것도 전시가 돼 있어.
Culture local.
아, 손님들이 여기 오면 불 여기다 피워놓고 <laughs> 오손도손 얘기를 하나 보다.
This is um, library.
오, 어, 도서관도 있어.
We have many
와, 전망도 좋아. 분위기가 너무 좋은데?
living room. Uh, my mother, the, the is a,
Living room이라는데 완전 박물관이야.
this is um, our room.
아, 럭셔리, 럭셔리. 오. 아, 이쪽으로 올라가면 예쁜 정원이 있대요.
<laughs> 일 박에 삼십 달러면 하루 이틀 묵을만 하지 않나요, 여기? 아, 저기가 제가 아까 있었던 그 이 층 카페고요. 일 층으로 해서 밖으로 나가겠습니다. 아, 아까 제가 볼 땐 그 화장실, 이쁘게 꾸며놨던 그 화장실도 저 아주머니가 직접 만든 거 아닐까라는 생각에, 아무튼 저 화장실 정말 저 감동받았거든요, 들어갈 때. 아, 밥 잘 먹고 이제 숙소로 가자고요. 저 입구에 해놓은 저 문은 뭐래? 아, 다 왔네. 생각보다 금방 오네. 뭐 그래도 오늘 충분히 잘 걸었고요. 재밌게 걸었고요. 즐겁게 걸었고요. Hello. <laughs> 이런 거 입었습니다. 아니, 저쪽 레드자오 그 마을에 그 레, 레드자오의 그 특별한 무슨 허브 스파가 있다고 그래가지고 그걸 해보고 싶다고 했더니 이걸 입고 가래. <laughs> 몰라. 오토바이 타고. 아, 여긴가 보다. 아, 여기도 날씨 좋을 때 오면 전망이 좀 좋은가 보다. 그냥 와도 되는데 이걸 굳이 이렇게 입고 와야 되나? <laughs> 창피하다. 근데 뭐 오면서 보니까 사람들이 별로 저를 보면서 뭐 이상한 눈으로 안 보던데요? 근데 궁금한 게 몽족 남자들이 치마를 입나? 왜 나한테 치마를 입혔지? <laughs> 아무튼 여기서 좀 기다려야 될 것 같고요. 자, 준비가 다 됐고요. 그냥 간단해요. 저 물속에 들어가서 이십 분 정도 몸을 담그면 되는 거예요. 근데 들어가서는 조금 뭔지 모르겠지만 가슴이 가빠지고 호흡이 곤란해질 수도 있대요. 그럴 때는 나왔다가 다시 들어가라네요. 음, 그리고 중요한 건 저희 거품이 되게 많은데 나온 다음에 샤워하지 말고 그냥 그대로 닦아내래요. 그래야지 효과가 좋대요. <laughs> 벗고 <laughs> 이거 왜 입고 온 거야? <laughs> 으, 뜨거워. 으, 이 거품은 뭘까? 근데 여기 바가지도 있어.
아, 물에서 약초 냄새가 엄청 많이 나요. 어, 불 꺼졌다. 아, 꺼졌다. 이 거품이 무슨 화학적으로 만든 그런 거품이 아닌가 봐. 아유, 열고. 아, 물 색깔이 확실히 다르네. 네, 고동색 같은 물이에요. 고동색 같은 물. 음, 약 냄새 엄청 많이 나고. 너무 시간이 좀 지나니까 몸이 정말 노곤노곤해지네. 아, 끝마치고 나왔습니다. 음, 전통의 그 허브를 이용한 목욕 잘 하고 왔고요. 저희가 보통 얼굴을 씻으면 그냥 맨물로 씻어도 얼굴이 되게 막 땡겨요. 근데 지금 목욕을 하고 온 다음에 얼굴이 안 땡겨요. 심지어 얼굴에 뭘 바른 느낌이에요, 지금. <laughs> 지금 숙소예요. 숙소 와서 저녁 기다리고 있고요. 어, 오늘 저녁이 저 혼자 먹어요. 숙소에 저 혼자밖에 없어가지고 조금 걱정이 되는 게, 원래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저녁이 좀 풍성해지고 적으면 적을수록 좀 빈약해져요. 음, 저 혼자라서 뭐가 나올지 정말 모르겠어요. 게다가 아까 제가 어제랑 다른 걸 먹고 싶다고 말씀드렸는데, 음, 어떤 음식을 가지고 나오실지. 저녁이 도착했습니다. 와, 근데 상상 외로, 생각했던 거 외로 너무 잘 나왔어요. 너무 잘해주셨어요. 자, 요거 냄이라고 해야 되나? 짜조라고 해야 되나? 그리고 계란, 오믈렛, 그리고, 음, 두부, 그리고 국. 음. 아, 오늘은 저 혼자니까 천천히 마음껏 <laughs> 말하면서 맛있게 먹을게요. 음, 오늘은 고기가 없구나. 음, 괜찮아요. 음, 음, 음. 국을 좀 떠서 먹어볼게요. 아, 정말 이 국은 가끔 생각날 것 같긴 해요, 항상. <laughs> 너무 만족스럽다. 오, 큼직하게 되게 잘 만드셨어요. 먹음직스럽게.
고기가 안 들어갔지만 맛있습니다. 두부는 뭐, 음, 만족스러워. 너무 고맙다. 혼자 먹는데 이렇게 신경 써서 해주시고. 제가 다음에 여기에 또 온다면 전 이 숙소에 또 올 것 같아요. 일단은 방 안에 들어가면 남들이 보면 되게 막 아우 좁고 답답해 보이고 막 그렇다고 생각을 하실 텐데, 저는 딱 들어가면 너무 편해요. 공간이. 심적으로 안정이 쫙 돼. 거기다 이렇게 맛있는 음식 맨날 먹을 수 있죠. 아주머니 정말 친절하시죠. 음. 갑자기 이 좋은 곳에서 이 맛있는 걸 혼자 먹고 있다는 걸 생각하니까 왜 슬프죠? <laughs> 내 좋은 사람 안 치고 같이 즐기면서 먹으면 좋을 텐데. 오늘 걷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경치를 보려고 걷는 게 아니라 그냥 걷고 싶어서 걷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 걸으면서 되게 좋았어요, 기분이. 여러분도 한번 시간 내서 쭉 걸어보세요. 기분이 좋아질 겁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냈고, 내일도 좋은 하루 되길 바라고, 내일 모레도 좋은 하루 되길 바라면서 그럼 다음에 봐요. 음.